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제2회 전기기사 기출문제 풀이 시간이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가채점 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리고 뭐 여러분들 직접 공부해 보시고 시험 보셨기 때문에 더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이번 회차는 조금 어려운 회차기는 합니다. 예, 사실상 어떠한 수치를 물어본다, 정확하게 그 조항을 잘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던 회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자주 다루어 보지 않았던 한 문제, 상이라고 표현한 우리 5문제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중 5문제, 그리고 정말 많이 봤던 문제 중에들, 그래서 9개 정도 되고요. 합하시면 총 19문제죠. 예, 한 문제는 뺐습니다. 예, 왜냐하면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상 많이 보지 못했던, 많이도 아니고 절대 보지 못했던 문제 중에 하나였고 우리가 예상도 하지 못했죠. 필댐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그 문제 빼고라도 우리는 그래도 한 14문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었던 회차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선 1번 문제입니다. 발전기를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반드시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죠. 예. 그런 경우는 어떠한 경우가 되겠는가 라는 얘기입니다. 우선은 뭐 내용적으로 봐도 뭐 설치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죠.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베어링의 온도 맞죠. 그 다음에 수차의 압유장치, 유압 현저히 저하됐을 경우에, 그 다음에 내부 고장이 생겼을 때 과전류나 과전압이 생겼을 때, 전체적으로 맞는 내용입니다. 근데 맞는 내용인데 우리가 이 중에서 용량에 대한 문제들이 조금 문제가 됐죠. 우선은 베어링의 온도는 2000kV 이상이어야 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유압장치는 500kV 이상이어야 된다. 맞는 얘기고, 내부 고장, 발전기의 내부 고장은 10,000kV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치하지 않아도 되니까 기준에서 설치해야 된다라는 기준에서 그 밑에 있는 건 우리 2번밖에 없죠. 그래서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상 찾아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 판단 기준 47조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발전기 등의 보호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지 않아도 되는 거 우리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사용전압이 22.9kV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중성점 다중접지 방식이고 지락차단장치가 2초 내에 자동적으로 차단하는 걸 가지고 있고, 이러한 얘기들. 그런데 여기에서 상호간 접근 또는 교차하는 경우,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죠. 우선은 기본적으로 접근 교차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특고압인 형태고요. 이럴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1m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사용하는 케이블이, 사용하는 전선이 케이블이다. 그거보다 반 정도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일 거고요. 관련된 규정은 130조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특고압 가공전선을 상호 접근 또는 교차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우리 0.5, 그래서 0.5m 정도에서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고압 가공 인입선, 이 케이블 이외의 것으로서 그 전선로의 아래쪽에 뭐가 표시가 되어 있다? 위험 표시판, 표시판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가공 인입선에 표시판이 되어 있으면 우리가 굉장히 밑에까지 낮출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냥 우리 이거 암기하셨죠? 3.5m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우리 판단기준 102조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답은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